장내미생물 검사.
검사를 해야 되는군요.
네, 하시면 됩니다. 네네.
네. <laughs> 오늘 우리 유튜바이오에서 나오셨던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네요, 이거.
네.
그죠?
네네네.
이거 확실히 뭔가 다른 거예요?
대부분 이제 장검사하면은 병원에 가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저희가 이제 이번에 8월에 서비스가 런칭이 되면서 집에서도 장내미생물 채변 키트를 통해서 쉽게 채취를 하시고 그거를 저희 연구소 쪽에 보내주시면 저희가 장환경을 쫙 분석을 해서 어머니들께 이제 알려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응가 샘플로 검사하는 건가요? 라고 질문 주셨는데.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채취도 쉬운 게 아기가 이제 기저귀 변을 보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이제 채변 튜브가 네, 이렇게 스푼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그냥 살짝 뜨기만 하면, 네.
이진아님은 벌써 키트 했다고 하시네.
아, 하셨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어디서 구매하나 이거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네네네.
말씀해 주실 거죠? 좀 이따가.
아, 예.
네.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키트가 어느 정도 어떤 프로세스로 지금 검사를 하고 결과를 알 수 있고 이런 거예요?
네, 요거를 이제 제가, 우선 그 전에 장내미생물 검사 시기도 잠깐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사실 아기가 장환경이 급격히 변할 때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한 번 검사로 끝나는 것보다는 이런 아기의 장환경이 변화될 때마다 검사를 하고 거기에 맞는 이제 맞춤형 유산균 드시는 게 이제 도움이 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기가 태어났을 때 과연 우리 아기 장 상태가 어떤지 검사할 필요가 있고요.
네.
그리고 한 4개월 정도 됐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모유수유나 분유수유를 통해서 우리 아이 장내 환경이 이제 형성이 되잖아요. 그때 잘 형성이 되고 있는지 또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한 8개월 정도 되면 이제 아기가 이유식도 어느 정도 이제 진행이 되고 이유식을 시작하면 또 장환경이 또 많이 급격히 변하거든요. 그때도 이제 유익균이 잘 자라고 있는지 이제 그런 거 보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유아식 들어가는 시기 있잖아요.
네.
돌 지나고 이때도 이제 한번 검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생후 3년까지, 네.
이 검사를 생각보다 자주 해야 되네요.
그래서 돌 전에는 4개월에 한 번, 돌 지난 후에는 1년에 한 번 정도 권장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유가 그렇게 자주 해야 되는 이유가 혹시 아기가 그만큼 장 환경이 많이 자주 변해서예요?
네. 네, 자주 변하기도 하고 그 변화를 보고 이제 적절한 조치를 해주기 위해서.
네.
네, 네, 그쵸.
되게 민감한 거네요.
그래서 굉장히 이 3년에 생후 2년까지 이 기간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검사를 통해서 그런 적절한 조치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지금 장 검사를 이 키트를 활용해서 한다.
네. 아, 네.
그러면 어떤 결과들을 저희가 안내받을 수 있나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화면에 띄워드렸는데 이게 저희가 결과는 모바일 앱으로 제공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장내미생물의 발달 속도, 네, 어떤지, 그리고 장내미생물의 다양성은 어떤지, 그리고 또래 아이랑 비교했을 때 우리 아이의 유익균은 또 어떤지, 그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발달 및 건강 지표로 또 알려드려요.
그게 이거죠.
네. 아, 예, 이거 키트.
예, 키트.
네네. 아까 이제 사진으로 또 보여드렸는데, 요 키트거든요.
네. 이거 화면을 좀 바꿔주실래요?
네.
네, 잘 보이실래나?
예, 요 키트인데, 제가 요거 키트, 아, 제가 이거 새 거를 가져왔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네. 네.
네.
이름이 뭐예요, 이게 정확하게?
유투바이옴 베베 장검사 키트. 아, 네, 가까이서요? 네네.
네. 이렇게 해야 보이죠. 영유아 장내 미생물 검사 키트. 네.
네.
유투바이옴 베베. 네.
그래서 이제, 아이고, 처음에 이렇게 실링이 되어 있거든요.
네.
잠시만요. 아이고.
새 거를 뜯으시는 거죠, 지금.
아, 네, 새 거를 지금 뜯는데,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있으세요. 이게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이제 저희가 QR코드를 제공을 해드리는데, 이게 이제 모두 모바일 앱 환경에서 검사 키트도 접수하고 반송하고 이런 거 다 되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네,
요거로 여기다가 이제 채변을 하는 건가 보죠?
네네, 맞습니다.
이렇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생겼고, 여기다 채변을 하고 다시 넣어서
네, 저희 쪽에 이렇게 반송 <laughs> 해주시면, 네네네.
해서 보내주시는구나.
네.
그러면 결과가 나오는 거고.
결과는 한 3주 정도에 걸리는데, 이제 모바일 환경에서 보실 수 있고, 또 워낙, 네.
네, 3주. 네. 이게 일회용인 거죠. 한 번 하고 끝나는 거죠.
네, 한 번 하고 끝나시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 결과를 알면 그 결과를 통해서 우리가 무슨 솔루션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솔루션을 드리는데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이제 맞춤형 유산균을 추천을 해드리고, 왜냐하면 우리 아이 장 건강을 봤더니 이제 면역 쪽이 많이 좀 부족하다. 그때는 이제 면역이 많이 강화되어 있는 그런 균주로 구성되어 있는 유산균을 이제 드릴 거고요.
네네.
네, 또는 성장 발달이 조금 부족하다. 그러면 거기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균주로 구성되어 있는, 네, 유산균이 또 맞춤형으로 제공이 될 거예요. 네.
그것들이 지금 여기 있는 요거죠. 요게 지금 신생아.
아까 말씀드린 신생아용 이거 드롭 형태거든요.
네.
그래서 예, 여기에서 아기한테 이렇게 똑똑 떨어뜨리면 되게 돼 있는.
네. 한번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네네.
네, 요렇게 생겼네요. 네. 요거는 액상인 거죠.
네, 예, 액상으로 네, 신생아 때 하시면 되고요.
네. 요거는 신생아 때. 그러면 신생아 때 말고 좀 더 컸을 때는 이건 거죠. 지금 오늘 사실 경품에도 있어요. 이름이 유투바이옴 베베인데 요게 A 타입 맞나요?
네, 저희가 이제 크게 4개, 예.
이게 A 타입이고 요거는 B 타입, 그리고 이제 C 타입. 요게 차이가 있나요? 이렇게 나눠지는데?
네, 이거는 이제 검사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이제 맞춤형으로 추천을 해드리는데, 이게 보시면 이제 A step 1이 있거든요.
네. 요렇게 보일까?
그리고 A step 2도 있잖아요.
네. 네, 여기 스텝 2도 있어요.
네네. 네, 이제 요게 A step 1, 2가 아이 발달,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균주로 구성되어 있어요.
음,
그래서 이 비타민 D도 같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아이 성장에 도움을 받을 수 있고요.
음. 이게 언제 먹이는 거예요, 정확하게?
먹이는 시기는 사실 유산균은 공복 시 섭취 많이 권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대부분 어머니들이 이제 모유나 모유 수유나 분유 수유 하실 때 첫 수에 많이 하들 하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네. 이게 이제 분유에도 잘 녹고 해서 네, 분유에 타시거나 아니면 이유식에 타시거나 네, 하실 수 있어요.
네. 그럼, 네. 아까 이거는 들어본 액상은 신생아가 먹는 거고, 그러면 한 6개월까지.
네네. 요거 하나는 이제 2개월 분량이시거든요.
네. 근데 먹이는 기간은 한 6개월까지.
그래서 네, 6개월까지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A, B, C는 어떻게 먹어요?
이거는 이제 36개월까지 저희가 하루에 한 포.
36개월까지. 네.
네.
하루에 한 포. 아까 이제 성인도 먹냐고 누가 질문 주셨는데, 성인도 먹어도 돼요?
성인도 먹어도 되는데 이제 아이 맞춤형이다 보니까 아이한테 이제 양보하시는 게 <laughs> 네네, 그렇죠.
성인, 네. 비싸죠. <laughs> 더 비싸겠죠, 당연히. 유산균 공부 좀 해주세요. 네, 노력하겠습니다. 해주실 거죠?
네. <laughs>
오케이. 네. 1000일의 기간이 필요한데, 아이의 장 건강 관리를 잘 하려면 그 1000일이 임신 기간부터 시작을 해서 만 2세까지 그 기간 동안에 장 관리를 잘해야 된다.
네. 네. 2세까지.
건강 관리를 잘해야 된다.
네.
맞죠?
네.
그러려면 임신했을 때 엄마가 잘 먹어야 된다.
그쵸. 엄마의 장 건강 관리가 필요하고, 네네.
필요하고, 그러고 나서 가급적이면 자연분만 모유수유를 해주면 좋다.
모유수유. 네.
근데 그조차 안 되면 분유에 유산균을 타서 먹이는 방법이 있는데, 네, 아무 유산균이나 먹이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고 트러블이 생길 수 있으니 아이 장 건강 검사를 먼저 해서 그 건강 상태에 맞는 적합한 유산균을 제공을 한다.
네. 그런데 장환경에 맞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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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우리 아이 1000일 동안 장 건강 관리에 대해서 얘기해 주셨는데 되게 마지막 시간이 너무 좀 짧아가지고, 그죠?
네네. 예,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갔나요?
지금 한 5분 오버를 했는데 마지막 한 말씀만 하고 마무리를 한다면, 네.
제가 너무 오버한 거 아닌가요? 네네. 마지막 한마디. 네. 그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 다 아실까요? 네. 그분이 이제 유명한 말씀을 남기셨는데, 모든 질병은 장에서부터 시작한다.
그쵸, 그죠. 네. 네. 아, 장에서부터 시작한다.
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장 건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정말 여기 계신 산모님들하고 이제 앞으로 태어날 우리 아기들 이제 장 건강 관리 잘해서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오늘 말씀 감사하고 강의 좋은 강의였다고 말씀도 많이 해주시네요.
네. 네. 아, 네.
오늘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